진짜 어제 만드셨나요?
안 빠져.
친구들한테 많이 추천할게요. 진짜.
올렸는데?
팔아주셨던 와인은 뭐예요? 과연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현아 여기 그네 멋있다.
멋있네. 하나 찍어줘.
어머머, 난 내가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?
나 여기 앉으세요. 생일 축하합니다.
서양이 도망갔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모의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모 불어야죠. 와. 불 켜세요 이제.
불 켜래.
응.
목소리 다 녹음되겠다. 꺼 이제? 이제 꺼 이거?
응.